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전라남도 고흥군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전라남도 고흥이 제가 살고 있는 지역하고 그렇게 멀지도 않으면서 그래도 또 자연을 좀 느낄 수 있는 지역이어가지고 거기에 있는 쑥섬이라는 곳을 한번 방문해 볼 생각인데요. 어저께 영상 편집도 하고 유튜브 채널도 좀 꾸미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늦게 집에 가게 돼가지고요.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 버렸어요. 원래는 그 전통시장 가서 아침밥 먹고 좀 일찍 섬에 들어갔다 나오고 하려고 했는데, 근데 또 여행의 묘미는 이런 변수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또 즐겁게 쑥섬을 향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로도 연안 여객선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2시 배인데 지금 1시 50분이거든요. 좀 서둘러 가지고 배 타보도록 할게요. 쑥섬호 타는 곳. 시간이 없어. 지금 막 비도 오고 상황이 좋지 않아요. 최대한 빨리 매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증 갖고 오셨죠?
네네네.
네. 적어주실래요?
아, 되게 촉박하긴 했는데 그래도 바로 이렇게 탈 수 있게 도와주시네요. 그래서 1시 50분에 도착했는데 2시 배를 간신히 탈 수 있게 됐습니다.
다 남았어요. 지금 저기 보시면은 앞에 보이는 섬이 쑥섬이고요.
네. 아, 예.
배로는 한 3분 정도 이렇게 걸리게.
어우, 오래 걸리네요. 예.
아, 그러신가요?
헤엄쳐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헤엄쳐서 헤엄쳐서는 안 됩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네. 마시라고 얼마나
지금 여기 여객선 터미널에서 매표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좀 빠르게 해주신 것 같은데 대기 인원이 없으면 한 3분 정도? 그러면 표는 다 끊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를 타고 걸리는 소요시간 3분이라고 하는데 육안상으로 보면 엄청 잘 보이거든요. 네. 그럼 저는 배를 타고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로 내려가면 되나요?
이제 내려가셔서 저 건너편 배 타면 안 돼요. 해경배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오는 배, 오는 배 타셔야 돼.
오른배요? 이거? 이거 맞지? 지금 쑥섬호로 가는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우측 배를 타면 해양경찰 배를 타는 거라고 하시니까 각별히 주의하고 탈게요.
객실 안에 타셔도 되고 뒤에 의자에 타셔도 됩니다.
객실이 안쪽도 있고 야외에 앉을 수도 있는데 큰 배가 아니에요. 그냥 굉장히 좀 작은 소형 어선이라서 흔들림이 좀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오래 타진 않으니까. 그리고 배가 출발을 합니다. 배 앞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이게 실내 객실도 있어요. 실내 객실도 있는데 대부분 시간이 짧으니까 야외에서 많이 가시는 것 같아요. 야외 타고. 네. 여기는 배 앞쪽입니다.
이렇게 저는 머나먼 섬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오, 배 돌아, 배 돌아. 근데 진짜 가깝다. 엄청 가까워서 이거 계속 카메라 켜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갈매기들도 있어요, 갈매기들. 지금 쑥섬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바다에 떠있는 새들은 갈매기들이고요. 저는 지금 약간 선장님 view 보고 있어요, 지금. 오, 체감되는 속도가 굉장합니다. 파도의 그 울렁거림도 다 온전히 느낄 수 있고요. 오, 속도감이 있어요, 속도감이. 약간 배멀미가 오는 것 같기도. 아, 이거 근데 너무 짧게 타니까 아쉬운데? 네, 저는 이제 곧 내릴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3분 안 걸리는 것 같은데? 도킹. 네, 저는 그러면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 밥부터 좀 먹을게요. 아, 근데 되게 이쁘다, 섬 진짜. 배를 좀 더 오래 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긴 한데 그래도 오히려 좋아. 한 번에 12명 정도 타서 움직이는 배라고 하네요. 근데 진짜 수영 잘하시는 분들은 헤엄쳐서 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옛날에 배가 없던 시절에는 여기 섬 주민들이 헤엄쳐서 다니시지 않았을까. 네, 일단 섬에 들어왔는데 여기가 또 쑥으로도 유명한데 고양이로도 되게 유명한 섬이라고 해요. 근데 도는데 한 2시간 정도 소요된다고 배에서 설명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올라가면 위에는 화장실도 없고 식당도 따로 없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밥을 먹고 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식사 시간이 넘었기 때문에 또 올라가려면 체력이 필요하니까 선착장에서 내리고 도보로 한 1, 2분 정도만 이동하면 이렇게 입구에 식사가 같이 되는 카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바로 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확실히 고양이로 유명한 섬이라 곳곳에 고양이들이 있네요. 확실히 맹수들답게 무섭네요. 해물덮밥, 라면, 메뉴는 이렇게 있네요.
네.
저 돈가스하고요, 라면하고 버거 이렇게 3개 정도 주세요.
네.
그리고 저 청포도 에이드도 하나 주시겠어요?
네.
있습니다.
2층에 정수기 있고요. 정수기 위에 종이컵이 있습니다. 음식은 엘리베이터로 보내고 주문번호 불러드려요. 주문번호 13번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2층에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수증 드릴까요?
뚱. 문을 위로 열고, 오, 아, 여러 개를 시켜가지고 하나씩 문을 닫고. 죄송합니다. 저는 메뉴를 3개 시켰는데 그리고 돈가스랑 순두부찌개 라면, 수제버거입니다. 수제버거를 먹어볼게요. 그럼 그 다음은 돈가스 한번 먹어볼게요. 되게 특별한 소스를 줍니다. 찍어서. 그리고 이번엔 순두부찌개 라면입니다. 딱 전형적인 해장라면 느낌이에요. 해장라면. 네, 저는 일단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밥을 먹고 나오니까 비가 내립니다. 근데 또 저는 준비성이 철저한 프로 유튜버이기 때문에 우비를 준비해왔죠. 그래서 우비를 이렇게 입고 섬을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볼 생각이에요. 근데 밥을 먹느라 한 40분을 소요했더니 또 배 시간이 돼버려서 5시 배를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여유롭게 쑥섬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거 우비는 배 때문에 안 잠기는 게 아니고 가방 때문에 안 잠겨가지고 여기 이렇게 밑에 묶어놨어요. 다시 이거 배 때문이 아니고 가방 때문에. 자, 식당에서 밥 다 먹었으니까 소화시킬 겸 이제 탐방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은 탐방로에 화장실이 없으니까 꼭 맨 밑에 있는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올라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올라가는 길이 데크가 딱 정확히 1인용입니다. 1인용. 그래서 한 줄로 서서 가야 돼가지고 그냥 참고하시라는 거죠. 예. 벌써 숨차는데? 지금 산불을 조심하자고 마을 방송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좀 올라오면 그냥 등산로 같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비 오는 날은 좀 힘든 코스가 될 것 같네. 오, 400년 만에 이 섬을 연 거구나. 아, 등산이라고 하기에는 되게 코스가 쉬운데 방금 막 밥을 먹고 바로 올라왔더니 숨이 좀 차네요. 변명 아니고 진짜입니다. 근데 여행 유튜버를 꿈꾸면서 뭔가 이렇게 비 오는 날이나 날씨나 이런 게 좋지 않을 때 한번 이렇게 여행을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나쁘지 않아. 너무 좋은데?
날씨도 선선하고 춥지 않고 비도 그렇게 많이 오진 않아요. 여기가 또 숲이 우거져 있다 보니까 숲이 우거져 있으니까 비를 다 가려줘. 뭔가 약간 무인도 감성도 좀 있고, 근데 일단 공기는 되게 좋아요. 공기는 되게 좋은데 비가 와서 좀 약간 무인도 감성 같이 느껴지는 건가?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런 편말들이 있어서 읽을 거리는 되게 많네. 잠시 하늘을 보세요. 안 보이는데? 아, 여기가 쑥섬 포토존이라고 해요. 인터넷에 소개할 때도 여기가 제일 많이 소개되어 있더라고. 여기가 가장 많이 사진을 찍는 포토존이라고 해요. 저기 뒤에 돌섬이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포토존이 있는데 여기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머물러요. 그래서 저희도 사진 간단하게 하나 찍고 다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K 어머님 부대 사이에 한번 잘못 끼어가지고 동선이 꼬일까 봐서 좀 빠르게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거 다들 공감하실 텐데 그 어머님들 그 단체 사진 계속 찍어드리면 이게 10m 가는데 한 1시간씩 걸릴 수 있어요. 카톡 프사 다 바꾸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중간중간 view가 되게 좋은 곳들이 틈틈이 있어요. 그리고 대부분의 길은 이런 그 나무와 숲이 우거진, 이걸 뭐라 그러냐? 원시림? 원시림? 뭐 여튼 숲입니다, 숲. 그렇다고요. 그럼 비가 많이 오고 돌아야 될 곳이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저는 맹수와 같이 후다닥 한번 가보겠습니다. 너무 빠르면 말씀하세요. 천천히 갈게요. 네, 아, 힘들어서 멈춘 거 아니고 이런 좋은 글귀가 있어서 좋은 글귀 한번 보여드리려고. 네, 뭐 부자가 되게 해주는 나무도 있대요. 아, 이게 분명히 아는 냄새, 향기인데 어떤 꽃 향기가 되게 많이 나거든요. 오늘 비 오는 날이라서 좀 그런 것 같은데 이게 허브, 라일락, 허브, 뭐 페퍼민트, 하여튼 그 카페에서 파는 차 종류 중에 어떠한 가지의 비슷한 향이 나요. 그래서 보니 이렇게 돼 있네. 이 친구들이 그 향 나는 친구들 아닌가? 똥냄새 나지? 그리고 쑥섬을 한 바퀴 이렇게 탐방을 하는데 중간에 이제 시간이나 기타 이유로 먼저 내려가실 분들은 이 정상에서 중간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어요. 근데 저희는 배 시간을 미뤘기 때문에 정상적인 코스로 한 바퀴 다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여러분, 저는 지금 해발 고지 8638m 쑥섬봉에 거의 다 등반하고 있습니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정상에 굉장히 재밌는 표지판이 있네요. 해발 83m.
별 차이가 없군요. 역시 섬에도 K 드리퍼는 존재했다. 아, 뭔가 제 거 보시는 분들한테 편안한 이런 여행 영상, 여행기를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처음으로 제가 이렇게 막 기상이 안 좋을 때 어딜 오다 보니까 아, 자꾸 왜 고장이 나지? 아무래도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는 편안함보다는 다소 좀 긴박함을 좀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행복하긴 합니다. 워낙에 공기가 맑은 지역이라다 보니까 비도 맞았을 때 찝찝한 감이 없고 되게 냉장고에서 방금 꺼낸 생수가 한 방울씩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근데 눈은 따갑네. 오늘 저 선크림 발랐거든요. 저번에 제가 처음 찍었던 구례 시장 탐방 여행, 그러니까 그 영상에서 얼굴을 보는데, 아니 여행한 지 한 2시간? 3시간밖에 안 됐는데 국토종주한 사람같이 얼굴이 막 좀 퀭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아, 그래도 영상에서 멋져 보일 순 없더라도 그렇게 지저분해 보이고 싶진 않다 해가지고 선크림을 발랐는데 다 씻기고 있습니다. 눈이 따갑네요. 빗자루가 이렇게 걸려 있는데 여행객들이 탐방로를 자체적으로 이렇게 낙엽을 쓸게끔 빗자루를 걸어 두셨어요. 등대에 도착했습니다. 무서운데? 너무 높아. 아, 지금 쑥섬 정상을 해가지고 탐방로를 다 돌아가지고 방금은 등대까지 갔다 왔는데요. 등대는 이쁩니다. 이쁘고 오늘 비가 와서 날이 좋았으면 되게 산뜻하고 막 멋진 풍경에 감탄할 그런 코스인데 비가 오는 날은 아무래도 힘드네요. 일단 길이 미끄러운 게 가장 힘든 것 같고 비옷이 안 잠겨서 저의 가슴이 젖는다는 점. 이제 이 등대 코스까지 돌고 나면 마을로 이렇게 돌아가는 길이 나옵니다. 그래서 마을까지 가서 내려가면 쑥섬 탐방이 끝나죠. 아, 많이 뛰었다. 지금 쑥섬을 한 바퀴 다 돌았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비를 맞아보는 것 같아요. 근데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모두들 다 그런 로망 있잖아요. 비 오는 날 막 아무것도 모른 채 막 비 맞고 놀고 싶은 그런 기분? 저는 그걸 느꼈죠. 무척 행복하네요. 비를 좀 피해야겠습니다. 저기 저 갈매기 머리같이 보이는 건물이 아까 제가 밥 먹었던 식당이에요. 이 산을 따라서 이렇게 돌아서 한 바퀴 돌아서 내려오는 구조인 거죠. 시간은 그렇게 많이 소요된 것 같지 않습니다. 뭐 1시간 반? 네, 2시간, 1시간 반? 네, 저는 일단 이렇게 해서 쑥섬을 한 바퀴 탐방해보는 코스를 전부 다 완주했습니다. 시간은 그렇게 소요되지 않았고 난이도는 그냥 뭐 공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오르막이 좀 있는 공원. 근데 등산화는 조금은 낫다.
날씨가 좋을 때는 되게 경관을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육지에서 굉장히 가까운 섬이라는 게 아주 큰 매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고양이들이 굉장히 많기로 유명한 섬이었는데 저는 오늘 비가 와서 그런지 고양이들이 나오지 않았어요. 집에도 없더라고요. 다들 어디 뭐 단체로 야유회 갔나? 그래서 고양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여기 오시면 먹이 주는 체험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즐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음식 맛있어요. 이 방파제에는 어떤 맹수의 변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변 밟을 일 없으시도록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여기 전체 view 한번 보여드리면서 저는 한번 쑥섬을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래 예정된 시간보다 비가 와서 그런지 배가 빨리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뛰어서 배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오오오, 오, 흔들려 흔들려. 이렇게 정들었던 쑥섬을 뒤로 한 채 다시 육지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제 머리에 있는 이 행주는 그 선착장 앞에 있는 카페에서 사모님께서 주셨어요. 비를 많이 맞았다고 감기 걸리면 안 된다고. 이렇게 아직은 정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네. 어우, 비가 원래 이렇게 안 건가? 네, 저는 쑥섬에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나와가지고 한 30km, 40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오늘 고흥에 축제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고흥 유자 석류 축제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근데 오는 길에 차가 한 대도 없고 날씨가 너무 안 좋고 그래서 아무도 안 가실 줄 알고, 아, 여기도 가면 재미가 있으려나 했는데 행사장에 굉장히 많은 차와 사람들, 그리고 볼거리와 뭐 즐길거리들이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둘러보는 걸로 이번 고흥여행 쑥섬에서 좀 아쉬웠던 거 대체해도 될 것 같아요. 어우, 엄청나게 잘 돼 있어요 지금. 막 부스, 체험 부스 같은 거나 야간에 조명 켜지는 조형물들도 되게 준비가 잘 돼 있고, 또 신기하게 여긴 비가 안 오네요. 아까 엄청 많이 왔는데. 고흥이 한우도 유명하고 유자도 유명하고 뭐 석류도 유명하고 커피도 유명한가 봐요. 그래서 되게 다양한 볼거리들이 있습니다. 마침 행사가 내일까지였다고 해요. 규모가 되게 커요. 오! 그 도로를 기준으로 좌우 양쪽 다 행사장이에요. 그래서 공연하는 쪽 말고 먹거리나 막 이런 거 있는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길을 건너가 볼 생각입니다. 그래도 코로나 때문에 한 2, 3년 동안 이런 행사들이 다 취소돼서 가볼 만한 데가 없었는데 이런 거 다시 느끼니까 좀 새삼스럽게 신기하네요. 어릴 때 되게 많이 다녔는데 이런데. 금방 이런 데 오면 이런 거 풍선 터트리기 이런 거 국룰이긴 한데.
다트해서 받은 핑크색 코끼리예요. 이 친구도 이름을 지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름은 집에 가서 한번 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오빠 집에서도 앵콜 자주 해줘요? 언니한테?
<laughs> 되게 약간 K 전통 개그맨 분들 아닌가?
안 해주지? 앵콜 자주 하는 오빠가 최고야.
저분들이?
맞아 안 맞아 언니?
옛날 품바 공연 막 이런 거 어렸을 때 막 가족끼리 가면 보고 그랬는데.
왜?
달고나다, 달고나.
응?
이건 뭘 주는 거지?
복 받았다, 복 받았다.
저런 거 주면 좋겠는데?
복 받은 거지, 그지? 남편이
이거 해주시는 분 안 계신가?
할게요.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그래도 먹을 게 되게 다양하게 있어서 볼 거 많은 듯, 진짜로. 약간 동남아 야시장 느낌이에요. 양쪽으로 나눠진 행사장을 다 둘러봤는데요. 이렇게 차도에서 들어올 때 하나 있고 주차장 쪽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메인 무대가 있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근데 구성은 비슷해요. 메인 무대 근처가 그 특산품 이런 체험장들이나 이런 부스들이 있고, 길에 오는 진입로에 있는 건 음식 파는 곳들이에요. 음식 파는 곳들. 풍선 던지고. 그래서 크게 여기서 막 체험 부스들은 다 마감을 했고 이제 공연 보는 그런 시간인 것 같은데 크게 체험해 볼 건 없을 것 같아서 여기는 이 정도 구경하고 다른 곳으로 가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는 여기 2022년 고흥 유자 석류축제 잘 보고 갑니다. 안녕.